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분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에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느헤미야 11장 1절에서 6절까지 보겠습니다. 느헤미야 11장 1절에서 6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10분의 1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10분의 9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이스라엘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은 유다 여러 성읍에서 각각 자기 성읍 자기 기업에 거주하였느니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그 지방의 지도자들은 이러하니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 몇 명이라. 유다 자손 중에는 베레스 자손 아다야이니 그는 웃시야의 아들이요 스가랴의 손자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스바댜의 현손이요 마할랄렐의 오대손이며
또 마아세야니 그는 바룩의 아들이요 골호세의 손자요 하사야의 증손이요 아다야의 현손이요 요야립의 5대손이요 스가랴의 6대손이요 실로 사람의 7대손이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베레스 자손은 모두 468명이니 다 용사였느니라. 아멘. 자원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이 일을 낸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 느헤미야서의 주인공 느헤미야는 왕의 수를 따르던 자였습니다. 비서실장격이었습니다. 음식, 경호 다 담당했습니다. 또 페르시아 왕의 권력 바로 옆에 있으니까 권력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3차 포로귀환 때 페르시아 군 사령들과 기병들과 느헤미야와 같이 가게 했습니다. 원래는 어떤 설에는 느헤미야는 2차 귀환 때 가고 싶어 했다는 설이 있는데 왕이 이 느헤미야를 너무 총애해서 그냥 친동생 하나니를 먼저 보냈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느헤미야의 오늘 본문은 3차 귀환을 하고 52일 만에 성벽 재건을 끝내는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내가 있는 곳을 하나님이 변화시킬 것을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에서 처음에는 사람들이 살기를 꺼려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은 너무 힘들고 어려운 곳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궁여지책으로 제비를 뽑았습니다. 백성의 10분의 1을 제비 뽑아서 강제 징집과 같이 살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오히려 자신이나 후손에게 오히려 득이 되는 제비였고 득이 되는 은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직장이나 학교에 있게 된 것도 다양한 인도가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가기 싫은 곳도 있고 또 가야만 하는 곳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다 나를 통해서 그곳을 축복하시고 나를 축복하시기 위해서 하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있으라는 것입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은 지도자답게 솔선수범해서 자원을 했습니다. 그들은 힘든 곳에서 진두지휘하기 위해서 남아 있었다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11장에 보면 비슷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거주지 배정에 느디님 사람이란 사람들이 나옵니다. 이 사람들은 성전 일을 도맡아 하는 노예였습니다. 이들은 가나안과의 전쟁 때 기브온 사람들의 후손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멸망 후에도 같이 포로로 끌려갔고 귀환 뒤에도 같이 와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오벨의 자리를 잡아서 이스라엘의 한 족속으로 인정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성전에서 헛되은 일을 했지만 공로를 인정받아서 제사장이나 레위인처럼 세금도 면제받았다고 합니다. 보십시오. 믿음의 눈이 없는 사람, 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에 머물러 장래가 암담해지지만 믿음의 눈이 있는 사람은 어렵더라도 자기가 짐을 지니까 유다의 수도인 예루살렘에서 축복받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 이런 인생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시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의 죄 지은 자들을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